감사인데요. 어, 먼저 우리가 감사해야 될 거, 받은 구원에 대한 네, 감사. 혹시 내가 구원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고민되는 친구들은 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불신자는요 그런 거 고민 안 해요. 그죠? 자, 뭔가에 예를 들게요. 불신자들은 여기를 보고 계속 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섬겨요. 그걸 보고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이들이 말하는 신은 예, 갇힌 신을 말합니다. 봐봐요. 어딘가에 갇혀있는 그 신을 믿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갇혀요. 어디에 갇히느냐? 일단 마음과 생각. 어떤 사람은 돈에, 어떤 사람은 성공에, 어떤 사람은 관계에 갇혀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정신문제 오는 거예요. 제가 만나는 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마더스 병원이나 병원에 가보면 뭔가에 딱 갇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관계 속에서 아니면 자기 자신한테 갇혀 있다니까요. 봐요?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으면 예, 당연히 갇히게 돼 있어요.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뭔가에 갇히게 된다니까요. 목사님 이번 주에 예, 마더스에 가가지고 제가 대충 찾아봤어요. 구청에 계장이면 육 급 공무원이에요. 구 급까지 있죠. 누가 그런 표현을 해놨더라고. 칠에서 구 급은 일만 하는 사람이고 이 위에는 그렇지는 않대요. 근데 이분이 육 급 공무원이에요. 근데 병원에서 딱 갔더니 그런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눈동자랑 표, 얼굴을 딱 보니까 진짜 딱 갔어요. 갔어요. 근데 얼마나 이분이 착하느냐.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죠. 근데 목사 왔다고 구십 도로 인사를 해요. 목사님 오셨습니까? 근데 대화를 해보니까 이래요. 거짓말 안 해. 그리고 절대 남한테 손해 끼치지 않고, 그리고 뭐 법규 이런 거 다 지키고 너무나 발라요. 진짜 완전히 도덕책이에요. 바른 생활이. 그런데 왔어. 그래서 복음을 쭉 전했어요. 복음을 쭉 전해가지고 이랬어요. 이제 뭐 우상숭배하고 종교하고 무속 뭐 이런 거 날짜 방향 이런 거 쭉 얘기를 하는데 중간에 탁 들어와서 저보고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목사님, 저는 종교를 가져본 적도 없고 미신 같은 거 안 믿고 날짜 방향 그런 거 상관없고 점치러 가본 적도 없고 굿도 해본 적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뭔 줄 알아요? 목사님, 저는 저를 믿습니다.
오는 거예요. 왜? 거기에 갇혀 있으니까. 근데 자기는 너무 발라. 다른 사람한테 절대 손해 끼치지 않고. 예. 근데 이분이 쭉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동생이 있었대요. 동생이 있었는데 우리 렘넌트들 놀랄 거야. 서울, 서울대 공학박사 출신이야, 동생이. 그래가지고 어디를 가느냐? 환경관리, 환경관리사업소 연구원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아마 제 나이 때쯤 된 것 같아요. 뇌출혈이 와가지고 쓰러져서 그날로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장기기증 세 명한테 하고. 그리고 이분도 지금 문제가 왔어요. 왠 줄 알아요? 갇혔어요. 하나님 모르고 믿지 않으면 갇힌다니까요, 뭔가에. 자기는 너무 발라. 근데 자기한테 오는 영적 문제를 해결을 못해요. 잘 봐요. 그래서 예수님이 갇히지 말라고 길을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곧 길이다. 또 갇히지 말라고 해방을 주신 거예요. 또 갇히지 말라고 흑암을 이미 다 꺾어 놓으셨어요. 그분이 우리 안에 와 계신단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은 영이시라 어딘가에 갇혀있지 않아요. 그 갇혀있지 않는 분이 우리 안에 지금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안 갇힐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제가 속이 터지는 게 뭔지 알아요? 복음을 가지고 갇히지 않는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신데 왜 복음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갇혀 사냐고. 여기에 똑같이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고 서운하고 답답하고. 아니, 저도 이번 주 한번 서운하더라고. 페이스북에 제가 댓글을 달았더니 우리 렘넌트가 바로 삭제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을 다시 올라가서 봐서 이렇게 쭉 봤는데, 아, 왜 없지? 왜 없지? 계속 몇 번을 찾아봤어요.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렘넌트한테 와, 너무하다. 삭제 이렇게 보냈어요. 그랬더니 크크크 보내더라고. 와, 댓글 달았다고 바로 삭제해버리더라고. 아, 뭐 서운할 수 있지. 근데 거기에 갇히지, 갇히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몇 번 그 메시지 했다고 우리 렘넌트들이 바로 그래. 목사님 서운해요? <laughs> 섭섭해요? 계속 문자 보내. 뭔 일만 있으면. 갇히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안 갇힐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알아요? 아, 이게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삼오늘이라는 행위 때문에 우리가 응답받는 게 아니라고요. 이거를 통해서 하루에 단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 바라볼 수 있다라면 우리는 안 갇힐 수 있어요. 갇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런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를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바뀌어버린다니까요. 그게 삼오늘이에요. 그래서 비밀이라 비밀. 그냥 뻔히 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또 하나, 우리 다 서밋 되려고 해. 서밋의 응답을 받는 사람들이 먼저 해야 될 게 뭔지 알아요? 치유. 그래야 서밋 돼요. 사모들 안 되죠? 빨리 치유받으세요. 구원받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왜 감사하느냐? 예, 갇히지 않을 수 있어서 감사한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자, 우리가 늘 붙잡고 있는 아까 그분한테 필요한 거 딴 거 없어요. 아무리 자기가 바르게 살고 높은 지위에 있어도 그리스도 없으면 분명히 사람은 뭔가에 갇히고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하자는 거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는 이 땅에 갇혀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배경은 하늘이고 우리가 천국을 갈 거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 또 갇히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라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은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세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지금도, 안 믿어서 그래요. 지금도 어저께 유 목사님 얘기하잖아요. 와, 이 우리도 예전에 그랬지만 지금도 사람들은 사단, 지옥, 재앙 가운데 살아간단 말이에요. 유 목사님한테 문자가 왔대잖아요. 뭐라고 왔는 줄 알아요? 삼억짜리 구슬해도 안 되던 그 문제가 사천 원짜리 기도수첩에 해결됐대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네? 삼억짜리 구슬했는데도 안 되던 문제가 요 사천 원짜리 기도수첩하면서 해결됐대잖아요. 근데 우리는 안 해. 삼억을 줄까요? 구다로 갈래? 우리, 아멘. <laughs> 우리는 여기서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빠져나왔기 때문에 빠져나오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 만남, 그런 만남이 매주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이번 주에 있어요. 말도 안 돼. 우리 어저께 심방 갔다 왔거든요. 심방을 마치고 목사님하고 나오는데 옆집에서 불러. 저 부른 게 아니라 우리 그 권사님을 불러. 불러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뭐 하고 왔냐고. 우리 예배 드리러 왔다고, 드리고 왔다고 목사님하고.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그럼 우리 집에서도 예배 좀 드려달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갔다가 여기 교회 왔다가 목사님 모셔다 드리고 다시 갔어요. 가서 집에 들어갔더니 일단 차를 딱 댔는데 차가 혼다 차인가 그래요. 외제차예요. 잘 사는가 보다 해갖고 올라갔어. 올라가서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분이 그래요. 오늘 시달리지 마요. 요 얘기 듣고 시달리지 말라고. 새벽에 이런데요. 이분은 <clears throat> 자고 있는데 창문에서 딱 이렇게 서서 본대. 창문에서 서서 딱 보면서 배고프니까 밥 좀 주라 이런대요. 귀신이. 그리고 한날은 새벽 세 시에 이모님 세 명이 왔대요. 집에 새벽 세 시에. 그것도 밥 달라고. 그래서 겨우 일어나가지고 이모님 세 분한테 밥을 해서 줬대요. 근데 그날 이모가 죽었대요. 근데 그 세 명이 온 이모가 이모냐? 아니, 귀신이 온 거예요. 이모라고 둔갑한 귀신이 세 명이 와서 밥 달라고 해서 밥을 줬는데 그날 이모가 죽었대요. 그러면서 이분이 이십 년 전부터 신병이 와가지고 너무 힘들더래요. 어쩔 수 없이 굿을 한번 해가지고 좀 나아졌기는 했는데 안 되는 거야. 며느리가 와가지고 엄마, 어머니 방에 귀신이 있다고. 며느리도 봐. 근데 뭐라죠? 집이 몇 채 있고 땅도 엄청 실이 많고 자기 형제들 도와준대 자기가. 그래서 그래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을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 딱 영접하고 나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머리가 너무 깨질 듯이 아프대. 그러면서 수박을 딱 자르는데 칼이 손을 딱 비워버렸어요. 순간 제가 뭐가, 뭘 느꼈는지 알아요? 최근에는 뭐 귀신을 보거나 이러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말씀드렸어요. 아마 총공격하실 할 거라고 귀신들이. 놀라지 마시라고. 그 순간에 칼에 손을 딱 뺐을 때 그냥 제 느낌에 아, 이 귀신들이 장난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예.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심방 마치고 오는데 어떻게 와서 예배 드려달라고 할까요? 근데 성경에 있어요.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보니까 십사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에게는 이런 일이 많으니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십삼 장 십 절에 뭐라고 그래요? 나의 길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그의 마음에 하시고자 하는 일이면 반드시 이루며 그에게는 이런 일이 많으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느낀 게 하나 있어요. 우리 그 권사님을 왜 불렀을까, 그 사람이. 그리고 이 권사님은 전도에 대한 이런 응답들을 많이 받고 있는데 제가 느낀 거예요. 그분을 봤을 때 딱 한 가지였어요. 왜 저분은 전도가 될까? 바쁜데 일도 바쁘고 할 일도 많은데 왜 전도가 될까? 그것도 예배드리고 나오는데 어떻게 옆에 사람이 불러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만들었을까? 또 이분은 지금 캄보디아 사람 다락방도 하거든요. 대화 안 돼요. 대화 안 돼. 그냥 핸드폰으로 구원의 길 이거 메시지 보여주고, 저도 가봤지만 캄보디아 못 알아듣겠더라고. 무슨 뭐야, 쇠구슬 굴러가는 소리도 아니고 막 이상해 막, 막 이러더라고. 모르겠어요. 근데 다락방 들어가요, 캄보디아 사람. 왜 그분은 그렇게 문이 열리고 전도가 될까? 교회야 된 분도 있으니까 답은 하나밖에 생각 안 났어요. 예.
전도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이중심이 아니라 봐요. 저도 전도하는 사람 많다니까요. 렘넌트들 마찬가지. 여러분들 학업, 우리 선생님들의 업, 전도 여기서 돼야 돼요. 여기에는 예, 가장 먼저 이겁니다. 강단 중심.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봤어요. 그분. 예, 이거 되더라고. 근데 저도 봐요. 이거 전도한다고 돌아다니는 사람 보면 이중심 아니거든. 자기 열심으로 맨날 다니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저도 요번 주 이렇게 쭉 나, 만나면서 아까 그 공무원이랑 요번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말씀 잡았어요. 지난주 나왔잖아요. 성령 충만 받으면 다른 사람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러면서 올해 주신 말씀, 모든 만난 사람한테 인생 전체에 답을 주는 거, 예, 그 말씀 붙잡고 갔거든요. 그리고 일 부, 이 부 때 주신 말씀 요거 하나 잡고 갔어요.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예수님이 선한 일을 하신대잖아요. 마귀에 눌린 자를 고치시는 거. 요 말씀 잡고 간 거예요, 그냥. 뭐 이거니까. 그럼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답도 주시게 돼 있어요. 하나 더 있구나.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예, 제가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저의 믿음을 확인케 해주십시오. 왜? 믿음의 결국은 영혼구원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 속에 하나님 살리는 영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요 네 단어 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이번 한 주간. 그 다음, 예, 받을 구원에 대해서 감사. 이건 딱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이 제자 만나버리면, 예, 인생 끝나요. 진짜. 제자 만나면. 증인이 된다라는 거죠. 앞으로 받을. 그래서 말씀 붙잡으라는 거예요. 아까도 제자 모임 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여기에 강단을 왜 세우겠습니까? 앞으로 주실 거, 앞으로 해야 될 일들 여기서 다 주신단 말이에요. 그거 하시면 돼요. 그냥. 어렵지 않아요. 요번 주에 목요일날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새벽 예배 마치고 이분이 아침에 전화할 분이 아니에요. 보통 낮에 일어나는 분인데 아침 일곱 시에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아서 차 안에서 새벽 예배 마치고 목욕탕 갔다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차에서 전화 받았어요. 무슨 일입니까? 그랬더니 자기 아는 언니를 자기가 경찰에 신고를 했대. 왜 그랬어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청년이 이 언니 집에 삼 일 동안 애를 보러 갔대. 같이 지내면서 그 왜 그랬어요? 물어보니까 이 언니가 애 옆에 앉혀놓고 비닐봉지에다가 본드를 하네요. 그럼 자기는 환각 상태에 빠지고 이 청년이 밤에 잠을 자는데 잠깐 아무래도 냄새가 이상해갖고 내, 일어나서 보니까 온 방 안에 본드 냄새라. 근데 애 옆에 누워있는데 본드를 해요. 얘 어떻게 되겠어요, 얘?
너무 이 청년이 이 애 때문에, 언니는 그렇다 치고 애 때문에 경찰에 신고를 했대. 애 이상하게 될까 봐. 근데 이 언니 지금 세 번째, 세 번 이렇게 결혼도 안 했어요. 그냥 다른 사람하고 살았는데 첫째, 첫 번째 남편 있었던 사람은 지금 인천에 살고 아마 이 첫째의 아버지인 것 같아요. 두 명이 있거든요, 애가. 둘째 막내애는 지금 보육원에 가 있고 이 첫째는 할머니한테 있다가 이분이 퇴원하면서 지금 같이 있는데 첫 번째 남편은 인천에 있고 두 번째 남편은 이분은 본드하고 남편은 가스하고 이 가스했던 남편이 환각 상태에서 어머니한테 막 쌍욕을 하고 폭력을 행했나 봐. 그래서 어머니가 어쩔 수 없이 경찰한테 신고해서 지금 구치소가 있대. 세 번째 남편 아파트 육 층에서 여기 베란다가 있고 남편이 여기서 얘기하고 이 부인이 있는데 이 남편은 알코올 중독자라 술을 좀 달라고 그랬대. 이 부인이 도저히 안 되겠대요. 못 주겠다고 그랬대요. 진짜 안 된다. 도저히 못 주겠대. 이 간절히 얘기를 했대. 제발 좀 달라고 술 좀. 근데 이분이 우울증도 있었나 봐. 여기가 육 층이었는데 베란다로 뛰어내려 버렸대. 보는 앞에서. 제정신이겠습니까? 제가 이 집을 보면서 아이고, 엉망진창이 진짜. 그런데다가 애 있는 데서 본드를 하니까 애 어떻게 되겠어요? 청년이 가서 보니까 둘 다 보통 나이 지금 일곱 살, 여섯 살인가 그러는데 지능도 낮대요. 아마 뱃속에서부터 뭘 했나 봐. 아무튼. 엉망진창이라 근데 집안이. 근데 제가 더 놀란 거는 이 집은 예, 사단이 가다, 가다 놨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불신자들은. 제가 놀란 거는 이분이에요. 왜 놀랐느냐? 원래 이분이 대인기피증에 우울증에 정신분열증에 밖에 안 나가요. 그리고 늘 자기 문제 속에서 자기 때문에 힘들고 자기 집 때문에 힘들고 부모님한테 상처받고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안 보였던 사람이 예배드리면서 말씀드리면서 다른 사람의 문제가 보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영적으로 여유가 생긴 거지. 그게 제자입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에게 진짜 제자와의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결론. 오늘 왜 이렇게 빨리 끝내는 줄 알아요? 성경고사 있거든. 자, 여러분들 감사하면요, 진짜로 감사하면 예, 모든 것 감당하게 됩니다. 왠 줄 알아요? 감사하는 사람한테 사단이 틈을 못 하거든. 대신에 무조건 감사해야 되느냐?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예, 이유를 찾아보세요. 내가 왜 감사한지. 그래야 사단이 틈타지 않아요. 문제와 어려움이 왔는데 감사한다. 사단이 그 문제를 가지고 장난치지 못하겠죠. 근데 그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이유를 찾아요. 내가 왜 감사한지. 그러면 사단이 틈을 못합니다. 근데 이래요. 문제하고 어려움이 오잖아요.
결론부터 내야 될 것. 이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다면 감사할 수 있어요. 또 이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기, 설 수 있다라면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안다라면 감사할 수 있어요. 정확한 이유를 찾아야 돼요. 그래야 그런 것들이 감당이 되어집니다. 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뭐라고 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랬어요. 그럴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나에게 길 되시고 생명 되시고 진리 되신 이 그리스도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길 되고 진리 되고 생명이 되게 하시고, 또한 나에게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킨 그 그리스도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해방되어지는 응답을 확인케 하시며, 또한 나에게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 그리스도를 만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